안녕하세요. 그림일기입니다. 벌써 시월이에요. 시험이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제가 시험 보기 한 달 전에 어떤 것들을 신경을 써서 공부를 했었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로는 공부 시간을 확보를 해야 합니다. 저는 한 달 전쯤에는 많게는 열네 시간, 적게는 아홉 시간 정도를 매일매일 공부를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하루에 반이 넘는 시간을 어떻게 앉아서 그렇게 공부를 했을까 하는 생각도 들기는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제가 삼월 달부터 공부를 했기 때문에 공부 습관이 어느 정도 잡혀져 있었고 또 날짜가 하루하루 <laughs> 줄어가는 것을 보니까 초조해져서 그렇게 힘들다는 생각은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양도 워낙 많고 할 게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한 달 전쯤에는 이런 식으로 매일 공부 시간을 확보를 했어요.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초반에 한 달 공부한 게 후반부에 하루 공부한 거랑 같다고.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왜 이런 말이 나왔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이 후반부 때 하루 공부했던 양을 생각을 해보면 하루에 네 개, 다섯 개씩 백지 쓰기로 인출을 하고 고시문도 보고 법 안전도 보고 <laughs> 논술도 쓰고 모의고사 있으면 모의고사도 풀어보고 해설 강의도 들어야 되고 등등등등 생각을 해보면 초반에 한 달 공부했던 양 이상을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이 막판 스퍼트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하루에 많이 공부를 했을 때가 열네 시간이었잖아요. 이 공부 시간을 어떻게 확보를 했느냐 하면 자는 시간은 어, 일곱 시간 두고 그 다음에 아침, 점심, 저녁 한 시간씩 빼면 열네 시간이 나와요. 그래서 많이 한 날은 정말 잠만 자고 밥 먹고 이 나머지 시간에 다 공부를 한 거죠. 이렇게 하니까 가능해지더라고요. 한 달만 놔주겠다 생각하고 <laughs> 열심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두 번째로는 구분을 해서 공부를 했어요. 이때가 모의고사 시즌이잖아요. 그리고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강사님이 신이론을 좀 많이 다뤄주시더라고요. 이게 시험에 어떤 신이론이 나왔는데 어떤 강사님은 안 가르쳐줬다, 안 다뤄줬다 하는 이야기들이 <laughs> 나와서 그런가 점점 더 신이론을 많이 알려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또 스터디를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내 강사님이 안 다뤄준 내용을 접할 때가 종종 있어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저는 그럴 때 어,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한번 쓱 보고서 그냥 지나쳤던 것 같아요. 딱히 뭐 암기를 하려거나 갖고 가려고 하지 않고 이런 게 있구나 알아두는 정도? 나중에는 <laughs> 다 잊어버렸겠죠.
그래서 모든 거를 다 암기를 하고 가져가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삼월 달부터 계속 해오던 기본서에 있는 것들은 끝까지 매일 매일매일 인출하고 안고 갔고, 그렇지 않은 주변 변두리에 있는 그런 신이론들은 어느 정도 이제 차등을 두고 공부를 했습니다. 이게 원래 해오던 것 외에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려니까 시간도 얼마 안 남았고 초조한데 이런 것들도 봐야 돼? 이런 마음이 드는 순간 머리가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꾸 튕겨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시험에서 모르는 문제가 몇 개 많이 나오긴 했어요. <laughs> 진짜 처음 보는 것들. 아무리 내가 가진 걸로 끼워 맞추려고 해도 끼워 맞춰지지 않은 그런 문제들이 몇 개가 나왔었고, 심지어 소세지 문제여서 줄줄이 연결이 되는 그런 문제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신이론을 볼 걸 그랬다 이런 생각은 별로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구분해서 공부를 해서 알고 있는 것을 확실히 가져간 제 선택에 대해서 후회는 안 하고 어느 정도 구분을 해서 쳐낼 건 쳐내고 안고 갈 건 안고 가고 구분해서 공부를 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고시문을 확실하게 외우는 시간을 가졌어요. 고시문은 토시 하나 틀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초반부터 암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중후반부터 시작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모두 다 반복해서 열심히 완벽하게 암기를 하기까지 많이 노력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매일 아침에 고시문 시험 보고 채점하고 암기하는 거 반복하고 물 흐르듯이 손이 기억할 때까지 반복을 했던 경험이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어느 순간 아, 이거는 확실하게, 어, 씹어먹듯이? 라고 해야 되나? 어, 그렇게 암기를 해야 되겠다라는 필요성을 느꼈을 때가 있거든요. 이게 언제냐면 전화로 회의실 스터디 할 때랑 시간 맞춰서 모의고사 풀 때, 이때 제가 한번 크게 확 느꼈었어요. 저는 완벽하게 외웠고 손도 다 기억하고 있다. 노래로도 맨날 맨날 부르면서 너무 완벽하다. 고시문은 정말 틀리지 않을 자신이 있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어떤 상황이 제한적이고 긴장이 되고 평상시와 같지 않은 압박감이 느껴지는 상황에 닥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긴장을 했는지 자꾸 헷갈리더라고요. 손은 이거를 기억해서 쓰고 있는데 머리로는 이게 아닌 것 같고 충돌이 계속 되더라고요. 뭐 서로 다른 감정, 생각, 행동을 존중한다면 손은 감정을 먼저 썼는데 머리로는 아, 생각이 먼저인 것 같은데 감정이 먼저 아닌 것 같은데 자꾸 헷갈리는 거죠. 이 단어들은 다 기억이 나는데 뭐 순서가 헷갈린다든지 아니면 뭐 일상에선데 주변에서 라고 계속 헷갈린다든지 내 감정을 알고 뭐 이런 식으로 조사나 단어 같은 게 미묘하게 자꾸 충돌이 돼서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정확하게 다지는 시간을 가졌어요. 아까 서로 다른 감정, 생각, 행동이면 감생행 이런 식으로 <laughs> 확실하게 씹어먹듯이 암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고시문은 매일매일 외우는 거고 토시 하나 틀리면 틀리기 때문에 이 고시문에서 틀리면 굉장히 아쉽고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 흐르듯이 쓸 정도가 됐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내가 헷갈리는 부분은 무엇이 있나, 어디 부분을 조금 헷갈리고 어려워하는가 정확하게 짚어내서 확실하게 암기를 하는 시간을 가지면 어떠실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번째로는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거였어요. 이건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던 부분인데, 저는 매일 아침 시간을 맞춰놓고 기출문제나 모의고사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졌었거든요. 그럴 때마다 그냥 풀어보는 게 아니라 정말 시간 정확하게 맞추고 답안지 옮겨 적고, 그리고 머릿속으로는 내가 시험장에 있다 상상을 하면서 문제를 풀었었어요. 이렇게 하니까 아무렇지 않다가도 막상 진짜 시험장에서 내가 지금처럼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면은 가끔씩 아찔하고 심장 빨리 뛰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시험이 한 한 달 정도 남았을 때는 시험장이 어떤지 이런 후기들도 찾아보고 사진 같은 것도 있잖아요. 저도 영상 찍어서 올렸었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시험을 볼 장소가 어떤 모습인가, 어떤 곳일까 머릿속으로 구체적으로 상상을 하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리면서 공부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 부분이 이제 멘탈 관리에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다섯 번째로는 정확하게 매일매일 인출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 시험은 말로 하는 시험이 아니라 답안지에 답을 작성을 하는 그런 시험이잖아요. 그리고 채점자도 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키워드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엇보다 인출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머리로는 알지만 이거를 글로 쓰지 못하거나 키워드가 빠지면 정답으로 채점이 될 수 없다 보니까 키워드를 정확하게 인출하고 채점하는 과정을 한 달 동안 매번 반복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맨날 틀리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어떤 것을 매일 반복해서 암기를 해야 되는지, 키워드는 왜 틀렸는지 이런 것들이 한눈에 파악이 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인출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제가 인출을 했던 노트예요.
이런 식으로 키워드 위주로 인출을 했습니다. 틀린 것들은 이렇게 빨간 색깔로 펜으로 표시를 했고, 이렇게 파란 색깔들은 제가 기억이 정말 잘 안 나거나 계속해서 반복해서 틀리는 것들을 한눈에 보기 쉽게 파란 색깔 형광펜으로 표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거의 한 달의 초반부라면 이렇게 갈수록 뭔가 표시가 좀 적어지는 느낌이긴 하죠. 매일매일 반복해서 인출을 하니까 생-, 틀리는 게 확실히 적어지는 게 눈에 보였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 이론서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표시들이 되게 많아요. 기본서에다가 제가 이렇게 틀린 것들을 표시를 해서 이런 것들은 책을 볼 때 더 유의 깊게 봐야 된다 하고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엄청 많아요. 그래서 반복을 했을 때 더 이상 안 틀리면 이거 다시 떼고 다시 떼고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시험 전에 떨린 마음 부여잡고 어떤 것들을 신경을 써야 되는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한 달이 짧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하루하루를 생각해보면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니거든요. 남은 시간 동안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응원을 해봅니다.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